32세 총각, 대학생 수 24세 된 새학생, 37세 먹은 아빠, 뭐 아버님, 뭐 이런 분들 다 성인분들도 계세요. 제가 이제 손꼽아서 딱 말씀드리는 할머니 얘기를 왜 해드냐면 그 수면제 약 있잖아요. 그게 9알을 드셨어요. 처음에 오실 때는 5알을 드셨는데 차츰차츰 추가가 되면서 9알을 드신 거예요. 종합적이라고 봐야 돼요. 수면, 불면에다가 홧병에다가 불안증에다가 강박에다가 모든 걸 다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더라고요. 본인도 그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할머니가 약간 이제 형편이 좀 어려워요. 할아버지가 같이 사시는데 할아버지가 이제 경제력이 없으시니까 할머니가 벌어서 이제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센터에 찾아오셔가지고 저한테 사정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지금 형편이 어렵다. 근데 주 1회 오기에는 너무 그렇고 2회 정도 오면 안 되냐 하면서 이제 또 가격 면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그래요. 아, 그러시라. 내가 할머니 저희 할머니가 그렇게 힘든데 제가 뭘로 도와드리겠습니까? 이걸로 두뇌 훈련으로 되면은 제가 도와드리겠다 하고 했어요. 했는데 처음엔 2회를 하시더니 그 다음에는 <laughs> 말도 없이 4회를 다니시는 거예요. <laughs> 예, 저만 와서 두뇌 훈련만 하고 가면 자기 너무 편하고 좋대요.
너무 좋으셨나 봐요. 그러니까 자주 오시지.
근데 그게 너무 거의 그때가 65세였었는데 이렇게 2018, 9년 이전이었은 게 그때 65년 동안 살아오면서 자기는 얼마나 많은 일을 겪었겠어요. 그래 오시면서 제일 먼저가 잠을 못 자니까 나는 잠을 좀 고치고 싶은데 약을 먹고도 잠이 안 온대요. 신기해요.
그렇게 많은 약을 먹었는데요.
네, 약을 먹는 그 약도 아마 TV에 자주 나오시는 분, 신경정신과 병원 약이에요. TV에 나오시는 분이에요. 그 의사분이 그 병원에 다니는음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러지 말고 할머니 약을 좀 줄여시라. 이 훈련하면서 줄여시라. 내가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불안해서 못 걷는 거예요. 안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여튼 그래도 어쨌거나 훈련했어요. 처음에는 이제 오시면은 호흡훈련 10분, 호흡훈련 무조건 10분 하시라 했어요. 어떨 때는 많이 하시면 20분 하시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른이다 보니까 할머니다 보니까 자기가 왜냐면 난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그리고 제가 훈련했는 걸 사례를 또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20분, 어떤 날은 10분 이렇게 하는데 총 훈련 시간을 1시간을 잡았어요. 그렇게 한 10분 정도 하고 뇌훈련, 뇌 이완도 10분, 집중력 훈련 했을 때 처음에 집중력 훈련인데 마우스를 못 눌렀어요. 마우스를 못 눌렀는데 한 달 정도 하고 마우스 누를 줄 이제 아는 거야.
네.
그래서 엔터 안 누르고 마우스 누르는 걸 이제 해서 그렇게 하고 뇌건강 1단계를 거의 한 30분 정도 했어요.
내가 30분 하라 그랬어요. 왜 그걸 하면서 자기의 모습을, 나의 모습을 할머니가 좀 이미지화를 시켜라, 긍정을 시켜라 자꾸. 해가 들어가면서 내 모습이 지금은 할머니가 할아버지를 원망하기 전에 할머니 자신이 긍정화가 돼야 된다. 그래야만 할아버지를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진다라고 얘기했어요. 그 두뇌의 모든 그게 잡혀지려면 할머니가 긍정화를 시켜야 된다라고 하면서 자기 암시를 긍정화를 시키면서 처음에 30분 시켰어요. 시키다가 이제 뇌건강 2단계를 하면서 이제 눈을 감으면서 자기를 그 30분간 뇌건강 1단계를 30분을 하니까 자기가 이제 편안해짐을 느끼겠죠. 그거를 이제 한 두 달간 3개월쯤 지나쯤에 되었을 때 뇌건강 2단계를 딱 들어가니까 처음부터 뇌건강 2단계가 10분 안에, 10분 동안 탁 맞춰져 버리는 거예요.
음.
깜짝 놀랐어요, 저도. 저는 처음에 할 때 뇌건강 2단계 30분까지 <laughs> 갔는데 이 할머니는 10분이에요. 그게 뭔가 하면 뇌건강 1단계를 하면서 자기 긍정화가 됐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거기서 또 하나 배웠죠. 아, 자기 긍정화가 되면 뇌건강 2단계에서 명상 단계다 보니까 되겠구나라는 걸 느끼고 훈련 중 뇌파를 열어보니까 정말로 명상 상태 쫙 이렇게 있더라고요, 할머니가. 그래서 그래 되면서 자기가 조금씩 그런데 3개월부터 이 할머니가 이제 약을 끊기 시작했어요. 하나씩. 그렇게 하다가 9개월 정도 했어요. 9개월 정도 했을 때 약을 두 알을 딱 남겨놨어요. 예, 두 알을.
아,
먹는데 매일 먹는 게 아니고 자기가 잠이 안 온다 싶으면은 약을 먹는데요. 그러고 나서 11개월 정도 됐을 때는 약을 반알 정도. 반알.
다 끊으신 거나 마찬가지네요.
거의 다 끊었죠. 예. 그러면서 이분이 13개월 차에 진짜 내 센터장님을 안 만났으면 네, 아마 지금쯤 나 아마 병원에 입원해 있지 않을까, 요양병원을 갔지 않을까까지 이야기를 하셨어요. 나는 이 두뇌 훈련을 나는 지금 사람들한테 알리고 다니고 있다고. 그래서 자기 일하는 곳에 가서도 알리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한테 있어서 구세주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뉴로하모니는 저한테 있어서 정말, 예, 정말로 신과 같은 존재, 예, 정말로 나를 정말로 구해줬다는 그런 신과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자, 만약에 제가 이걸 만나지 않았다면 저도 지금 방금 사례를 말씀드렸지만 그 사례에 왔는 사람들을 한테 제가 도움을 줄 수 없을 뿐더러 제가 이 자리에 없었지 않나 아마.
음.
그죠?
그쵸.
아마 그랬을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감정이 북받쳐 오르셔가지고 이 모습 하나로 다 설명이 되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저 정말
진짜. 예, 예, 예. 많은 걸 많이 느끼시고
저는 다른 사람들을 훈련을 시켜서 좋게 했다 이거보다 나 스스로가
스스로, 그죠? 예.
이렇게 됐다. 지금 이 모습으로 제가 거듭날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해서 제가 자신 있게 파낙토스에서 진짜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게 <laughs> 뉴로하모니가 저한테 신과 같은 존재라고 <laughs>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아유, 자, 이제
예. <laughs> 네. <laughs> 아, 진짜.
자랑하고 끝내시죠.
네, 센터장님 그러면 앞으로 좀 계획이 있으신가요?
예, 앞으로 계획은, 저게 뭐, 제가 항상 꿈꾸는 게 있어요.
앞으로.
마찬가지로 이게 또 통합 뇌센, 말 그대로 통합 뇌센터잖아요. 통합을 한다듯이, 물론 이거는 통합 뇌센터는 두뇌를 뭐 통합시킨다라고 하는 건데, 저는 이제 통합을 시키고 있는 게, 지금도 운동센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제가 아이들을 훈련시키면서 학습도 같이 이제 봐주고 있어요. 그게 어떻게 하면 뉴로하모니 뇌훈련 첫 번째 1순위로 두고, 두 번째는 운동. 이게 정상적인 아이들이 왔는, 이게 그게 학습을 통해서 나는 학습 성적을 조금 더 올리고 싶은 아이들은 처음부터 기본 훈련을 많이 안 시켜요. 이게 운동을 같이 하기 때문에 애들이 운동을 하면서 인지 훈련과 속독, 영어 훈련을 집중적으로 시켜요. 얘네들은. 예, 한 달만 기본 훈련 딱 시키고 그 나머지는 인지, 속독, 영어 훈련 프로그램으로 말 그대로 집중적으로 해요. 그러면 얘네들요, 한 3, 4개월만 해도 애들 확실히 달라져요. 공부하는 패턴이 달라져요. 그리고 제가 학습 플래너를 같이 애들한테 접목시켜 주거든요. 그래서 관리를 하니까 이제 꿈은 이제 뉴로하모니 1순위, 2순위는 운동을 아이들 해서 활성화 좀 이렇게 혈액순환을 좀 시켜주면 좋잖아요. 많이 움직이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학습을 같이 통해서 제가 학습의 장을 만들려고 해요. 지금은 운동센터랑 뉴로하모니 그 센터 같이 통합 뇌센터 요 두 개를 간데 한 개 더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그거를 통합을 좀 시켜서 해나가서 중고등학교 아이들을 있잖아요. 위주로 제가 좀 해보고 싶다. 더 꿈을 가지면은 유아부터 고등학교 아이들을 내 뉴로하모니를 시킬 수 있는 학교를 하나 <laughs> 예, 만들고 싶습니다.
와.
그러니까 유아부터 학생 전체를 아우르는 그냥 종합 한마디로 뇌 종합 솔루션을, 네, 그걸 만드는.
계획은. 예, 예, 학생까지. 예, 예, 아우르는 거. 예, 예. 그렇죠. 예. 더 나아가면은 이제 저를 고쳤어요. 개선했으니까, 뭐죠? 이제 성인까지도, 장년까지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가야 되겠죠. 예.
알겠습니다. 센터장님의 센터 자랑.
저희 센터의 자랑이라면 제가 제일 자부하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개개인 맞춤이라고 해야 되죠. 이 아이가 이 사람의 훈련 프로그램을 똑같이 이 아이는 이렇게 훈련 프로그램 빠졌다고 이 아이도 똑같이 해준다?
음.
아니라는 거죠. 이 아이한테 피드백을 주는 거, 이 아이한테 피드백 주는 거 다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바라보는 시각도 이 아이, 이 아이 다 다르게 해줘야 돼요. 나는 당신들을 다 포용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열정적인 사람이다. 아이들마다 다 특색이 있단 말이에요. 다 달라요. 진짜 지문 하나 다르듯이 얼굴색 다르듯이 다 달라요. 똑같은 애가 한 명도 없고 진짜 똑같은 그런 게 없어요. 그런데 프로그램은 똑같이 짜준다? 물론 프로그램 비슷비슷하겠죠. 그렇지만 피드백을 해준다든지 아이한테 가는 그 시간대라든지 이런 건 다 달라야 돼요. 그 아이한테 맞게 해줘야 된다. 그 부분인 거, 그거를 저희 센터에서 해주고 있다. 저는 그걸 자랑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